혼자 산으로 가서 역풍을 맞는
아, 이 둘 합치셨어요?
그런 케이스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제가 어, 하나님 앞에 고요히 기도할 때도 역풍을 맞는
종합이네, 종합.
음, 음.
것을 느껴요.
아.
그러니까 어, 역풍은 항상 내 존재 안에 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있든지 역풍은 항상 있는데 어, 예를 들어서 제가 언제 들었는데 우리는 아무도 모르게 선한 일을 사실 하고 싶잖아요. 그리고 누군가에게 들키고 싶죠. 그러니까 <laughs> 그런 것처럼 내 안에 항상 그 역풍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저에게 있어서 뭐 제가 산으로 가든지 바다에 있든지 항상 저를 따라다니는 역풍은 존재 증명의 역풍인 것 같아요.
음.
음, 음.
그러니까 내 존재가 아주 은밀하죠. 그러니까 내가 어떤 방식으로든 내 존재가 확인되고 어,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지 않기를 기대하는 이 마음이 너무 강렬하게 있고, 그리고 어, 이거는 아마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극복할 수 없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을 해요.
맞아요. 음. 음. 음, 음, 음.
다만 어, 굉장히 의지적으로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고 하나님이 옳으시면 된다는 생각을 굉장히 의지적으로 의도적으로 끌어와서 저를 설득하는 거죠. 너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거가 사람들에게 별로 의미 없다는 거 알잖아. 예. 나만 중요하지 사람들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잖아요. 이게 뻔한데 그 뻔한 것을 나는 자꾸 오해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좀 자신을 설득하는, 기도 중에서 설득하는 방식으로 어, 산에서 만나는 역풍을 좀 잦아들게 하고 싶은 좀 이런 게 저에게는 좀 자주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
음. 음.